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웃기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이른 아침 은총 출발하겠습니다. 고백 기도합시다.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훨훨 날아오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른 아침 은총이 아주 참 좋습니다. 우리 김남식 권사님, 박산아 장로님 이래 떨어져 있는데, 따님 집에 가 있는데 이 플랫폼 안에서 함께 만나는 거죠. 자, 이런 것이 복입니다. 또 우리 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실시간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변함없이 수년 동안 동일한 시간에 함께 늘 모일 수 있는 게 이게 참 행복 같습니다. 오늘도 하루 내내 강건하시고 큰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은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것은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깨어있는다라고 하는 말은 태도의 문제라고 했습니다. 태도, 태도. 그러면서 지금 달란트 비유를 하고 있는데 어제는 바로 가서, 바로 가서, 바로 가서 주인을 위해 살아드릴 수 있는 것은 주인을 사랑함에 대한 성실한 태도에서 나오는 겁니다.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성실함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니까 변함없이 성실하게 예배하고 몸된 교회를 사랑하니까 변함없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성실하게 섬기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의 창조한 자연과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 성실함. 성실은 사랑하는 사람들만 가질 수 있는 가장 탁월한 덕목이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달란트 비유, 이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씩 주고 이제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합니다. 십구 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뭐하죠? 결산할세. 결산. 결산합니다. 우리 인생에 결산의 때가 다 있습니다. 결산의 때가 결산합니다. 주인이 결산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주인이 있죠. 우리에게 심장을 빌려주고 보는 것을 눈을 빌려주고 했던 이 모든 주인이 이제 내가 너에게 빌려준 심장을 돌려다오. 그러면 이제 인생의 결산을 하는 겁니다. 결산. 결산의 시간 다 했습니다. 이번에 그 베트남에서 소천한 이해찬, 어, 전 의원은 보니까 칠십삼 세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참 우리가 지금 가까이 있는 겁니다. 결산의 시간이 우주적인 결산이나 개인의 결산이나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가까이 있는 거거든요. 이 가까이 있는 결산의 시간을 앞에 두고 참 뭐 잘 못 사는 거 있을 수 있지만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 결산을 한다. 꼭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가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야 잘했구나. 잘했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또 왔습니다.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러니까 주인이 뭐 어쩔 줄 모릅니다. 이야, 이거 잘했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똑같죠? 다섯 달란트 받은 자나 두 달란트 받은 자에게 똑같은 평가를 합니다. 이것을 보고 뭐라 하죠? 절대평가를 합니다. 절대평가. 똑같이 이야, 잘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접시를 많이 닦으려고 그러죠. 공로주의. 나 이만큼 성과 얻었거든. 나 이만큼 위대한 일을 했거든. 모두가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막 달려나갑니다. 나는 이렇게 많은 책을 썼거든. 이렇게 많은 강의를 했거든. 이렇게 많은 실적을 쌓았거든. 막 그래서 피피티 해가지고 쌓은 실적들을 막 소개를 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거듭거듭 이야기하지만 접시를 도대체 몇 개를 닦아야 어머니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이게 남의 이야기처럼 듣고 생각하지만 바로 우리 모습들입니다. 여러분, 이것들에 대해서 빨리 정돈하지 않으면 인생이 막판에 큰 후회를 할걸요. 여러분, 우리는 실적이나 공로에 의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실적과 공로를 가지고 엄청나게 성을 쌓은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많이 쌓은 다섯 달란트 받은 자들이 처처에 있습니다. 거기에 인생의 승부를 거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인생의 승부를 거는 게 아니에요. 내게 주어진 일상에서, 내게 주어진 일상에서 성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사람들 또 일들을 그냥 감당해내는 겁니다. 저도 목회의 여정들을 돌아보면 참 그래도 열매를 많이 맺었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참 내가 불신앙으로 목회를 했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 가족도 모르고 심도 모르고 막 그냥 이런 새벽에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달리고 달리고 또 달려야만 주님 앞에 칭찬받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열심으로 한 거죠. 내 열심으로. 뭐 그거 나쁘다고 할 수 없지만 그게 불신앙이죠. 내 열심으로 달려온 목양의 길이 사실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따라서 목회를 해야 이게 복이 되는 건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부름의 상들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서 가야 됩니다. 그러면 받았던 두 달란트 받았던 주님은 똑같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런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영미권에서, 영미권에서 영문학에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소설 중 하나로 꼽는 것이 조지 엘리엇이 쓴 미들마치라는 소설이었습니다. 미들마치, 미들은 중간이라 중간. March, March라는 것은 우리 영어로 삼월달, 또 행진하다 이렇게 쓰는데 이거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경계, 경계, 미들 경계. 그러니까 중간치, 중간치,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삶. 여기 보면은 도로시아 브룩이라고 하는 여자가 나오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테레사 수녀처럼 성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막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나는 위대한 수도원을 계획하고 역사의 이름을 남길 위대한 수녀 테레사가 될 거야. 막 이렇게. 그렇게 결혼합니다. 결혼하는데 처음에 위대한 학자라고 생각했던 이 카소본이라고 하는 남자와 결혼하지만 이 사람 때문에 막 삶이 참 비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남편이 죽고 난 다음에 막대한 유산을 포기하고 가난하지만 이상이 맞는 젊은 개혁가 라디슬로라고 하는 사람하고 재혼을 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를 보면서 야, 저렇게 탁월한 여자가 어떻게 저렇게 그냥 의미 없이 살아가냐. 그 사람은 한 남자의 아내로, 아이들의 어머니로, 이웃을 돕는 평범한 사람으로 남은 생을 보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고작 그렇게 살다니 아깝다, 아까워 하면서 혀를 찼습니다. 그런데 이 작가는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여인의 삶이 과연 실패한 것인가? 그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어떤 이게 이 소설이 마지막에 어떤 대목 때문에 위대하다고 평가를 받냐면 이렇습니다. 세상에 좋은 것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평가하는 거 있잖아요. 이 세상에 좋은 것이라고 하는 것, 쉽게 말하면 대형 교회라고 하는 것, 위대한 선교라고 하는 것, 또 엄청나게 큰 업적이라고 하는 것, 막 이런 엄청난 공로라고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역사에 기록되지 않은 두 달란트 받은 사람들의 성실함에 의한 덕분이다, 결과다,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생각할 때, 야, 저 사람 때문에 교회가 위대하게 된다. 목사, 장로님들 때문에 위대하게 된다. 자, 저렇게 탁월한 사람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어두운 곳에서 작은 청년들의 헌신, 어린 아이의 섬김, 보이지 않는, 기록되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의 행동에 의해서 이 세상에 우리가 붙들고 있는 좋은 것들이 다 만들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이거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소설이 위대한 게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나중에 보면 내일 우리 살피겠습니다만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거, 한 남편의 아내로서 또 내게 있는 자녀를 양육하면서 내게 있는 교회의 작은 영역에 섬김을 하면서 내 이웃을 돌아보면서 지나가는 길거리에 있는 자연을 보면서 감탄해 하면서 떨어진 휴지를 주우면서 일상에 드러나지 않는 수많은 우리의 성실한 사랑의 행동, 기록되지 않은 행동, 주님이 보고 계시면 된다고 하는 절대 평가하시는, 절대적으로 평가하는 결산의 주인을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비교당하지 않고 내게 주어진 일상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들에 의해서 이 세상의 아름다움이 만들어져 가고 있다. 엘리어스의 미들마치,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 여러분, 우리에 있는 이 사역에도 탐욕이 있습니다. 쳐서 복종시켜야 됩니다. 저녁에 하늘의 별도 바라보고요. 산책도 하고요. 이웃이 어떻게 사는 거 돌아보기도 하고요. 여러분의 구역이나 팀원 사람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관심을 갖기도 하고요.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에 대해서 감탄도 하고요. 이런 일상의 이 모든 삶이 두 달란트 받은 사람들이거든요. 다섯 달란트는 말할 것도 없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들, 한 달란트 받은 사람들, 영 점 일 달란트 받은 사람들 처처에 있지만 우리가 미들마치 평범한 사람들의 삶 가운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기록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런 조그마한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평가하시고 그 작은 자들의 모든 아름다운 섬김이 모여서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이 파생되어져 가더라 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소설입니다. 놀라운 본문의 말씀이고요. 절대평가. 그냥 이론적으로는 잘 알지만 가슴으로 잘 와닿지 않죠. 오늘 여러분 이 아침에, 아침에 여러분의 이 팀 단톡방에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고 가족들에게 사랑한다 그러고 직장 동료들을 위해서 조그마한 섬김, 이것들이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본문 말씀 딱 붙들고 사람들 눈 너무 의식하지 마십시오. 위대한 거 만들려고 하지 마십시오. 평범한 삶 가운데 아름다움을 만들어 가십시오. 주님 다 보고 있습니다. 주님 다 평가하십니다. 주님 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찬양 들으면서 기도하고 하루를 출발하는 멋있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은혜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붙긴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붙긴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